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칠월 십이일인데요. 자, 오늘은 어떤 대국이 있었냐면요. 이천이십삼 년 아이비케이 기업은행배 여자바둑 마스터즈 해갖고, 어, 김은지 오 단하고 박태희 삼 단하고는 칠월 오일날 뒀죠. 그래서 김은지 오 단이 일단, 어, 사 강에 올라가 있습니다. 사 강에 올라가 있고, 오늘 이제 오유진 구단하고 김주아 삼 단하고 이제 오늘 대국이 있어서 오유진 구단이 올라가서 이제 팔월 이일 날 준결승전 합니다. 팔월 이일 날 예정입니다. 일곱 시. 그리고 이쪽 조에서는 최정 선수가 올라가 있고, 김채영하고 김윤영 선수가 칠월 십구일 날 둬서 이제 여기 올라간 선수하고 이제 결승전 두죠. 결승 삼 번기. 자, 오늘은 오유진 구단하고 김주아 삼 단의 대국입니다. 너무 재밌어서 이 바둑도 신예 대, 그쵸? 노장, 노장 선수라고 불러도 되겠죠? 노장 선수의 대결입니다. 자, 김주아 삼 단도 기재가 아주 특출난 선수죠. 야, 초반에 이제 요, 요것도 이제 다들 공부한 흔적이 나오는데, 요건 이제 패입니다. 패. 패로 버티는 수가 나오는데, 여기를 놨을 때 이제 패감을 안 받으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를 받으면 흑은 따고, 백이 이제 패감이라고는 여기밖에 없는데 그냥 무조건 딴다 그러네요. 자, 이렇게 두면은 과연 이게 그래프가 보면은 반반으로 나와죠. 거의. 이렇게 뭐 둘 수도 있다 그러는데요. 실전은 이제 흑이 여기를 뒀을 때 백이 그냥 이어버렸습니다. 이게 정수라 그러네요. 이렇게 끼우고 단수 치고 팻감으로 따고 뻗고. 자, 여기서 백이 이제 여기를 걸쳤는데요. 이것도 좋은 자리죠. 근데 약간 심기를 건드리는 수라 그러네요. 보통 브루스파 인공지능이 바라는 건 여기나 여기나 요 셋 중에 하나를 권장하더라고요. 근데 오유진 구단은 약간 이제 비틀어서 두네요. 그래도 뭐 그래프가 한 집 정도 떨어지는 거는 아직 잘 모르는 상태죠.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건 김주아 삼 단도 실리로 가요. 그러니까 여기를 날일자로 지켜요. 보통 느낌상으로는 뭐 다 강력하게 다가설 수도 있고 뭐 이렇게도 올 수도 있고 다 그런다는데, 튼실하게 실리로 가는, 그러니까 서로 연구가 돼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오유진 구단한테 실리로 뺏기면 이제 힘들다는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깨 짚어서 이 빵 때림이 있으니까 이제 두터웠게 어깨를 짚었는데 이쪽으로 오고, 그러니까 백은 또 이제 나의 길을 가려다 각자 약간 심리전이 있죠. <laughs> 그러니까 또 이쪽으로 또 협공하고. 아, 이건 뭐 아마추어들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죠. 그냥 프로들이 놓는 거 한번 구경이나 한번 해보, 해보는 거죠, 뭐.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합니다. 정리를 하는데 한 칸 띄고 여기 나오는 수 있으니까 지키고, 귀를 지키고, 모자 씌우고 지키고. 야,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첫 번째 고민이 나옵니다. 여기서 정수는 여길 뛰려는 거예요. 이 수로 인해서 이 좌측 빵 때리곤 했지만 이것도 미생. 그리고 지금 나중에 이제 여기 저측 나오는 수도 있잖아요. 이거 뭐. 그쵸? 이거, 이렇게 나와서 여기 끊는 수, 그쵸? 약간 그런 수도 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요렇게 두는 게 좋다고 나옵니다. 근데 여기를 두면요, 이게 어떤 수가 있냐면 여러분 여기 치중하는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를 놓고 뻗으면 이제 여기를 지켜야 된대요. 흑이 이제 백이 연결을 하면 흑은 젖혀서 놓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젖혀서 살아야 된다 그럽니다. 후수로. 백은 뭐 다른 데 두겠죠. 어디. 자, 이렇게 도, 둬도 충분히 흑도 둘 수 있다 그러는데 여러분, 인간의 심리상 흑이 이렇게 둘 수 있겠습니까? 이 비참하다는 느낌이 들죠. 그러니까 김주아 삼 단도 여기서 선택을 이걸 못해요. 여기를 지켜요. 그러니까 그래프가 여기서 그냥 한 세 집 반이 뚝 떨어집니다. 근데 아직 초반이고 그러니까 정확하게 또 이 자리에 오고요. 조금 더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이제 점수를 잃은 거죠. 지킨 수로. 근데 요거는 충분히 인간으로서 아까 그런 수를 당하면은 뭐 초토화가 되니까 인공지능은 그렇게 둬도 된다 그러지만 이 사람의 시각으로는 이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날일자로 쉬었는데 저희들이 아마추어들이 제일 궁금한 건 이제 나와서 끊었을 때입니다. 과연 이거 어떻게 되나? 이거 뻗어서 이렇게 싸우면 어떻게 되나? 이거의 선악을 사실 우리 아마추어들은 구분 못 합니다. 그러니까 프로들도 여기를 놓으면 저처럼 두는 게 아니라 그냥 쭉쭉 밀어버린다 그러네요. 그 해설을 보니까 여기를 쭉쭉 밀어버리고 그냥 씌워버리면 일단 이 모양보다는 이쪽 좌측 모양이 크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 귀는 여기 또 붙이는 수가 있어 갖고 이게 쉽지를 않다 그러네요. 뭐 이렇게 젖히고 해서 그러니까 이쪽 귀는 백 퍼센트 집이 되면 좋은데 아, 아직 집도 안 되는 데다가 여길 또 맞으면 안 되니까 이건 안 좋다 그러네요. 그래서 끊는 수는 없답니다. 프로의 눈에는. 뭐 저희는 아마추어들은 끊어서 한번 해볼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야, 김주아 삼 단이 여길 지켰어요.
야, 그러니까 이걸 실리를 절대, 야, 오유진 구단도 사실은 이게 진짜 여기를 굳혀주는 이런 수를 한, 이게, 이게 아마추어들도 이렇게 함부로 굳혀주는 수를 두면 안 된다고 배웠는데, 지금은 여러분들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두터움이 로 인해서 백이 일곱 집이 더 좋다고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 일단 흑집을 계산을 대충 해보면요, 셋, 넷, 다섯, 여섯, 한 이것도 한 열, 열네 집은 나와요. 일단 열네 집에다가 여기도 한, 여기도 여, 대충 한 이십 집, 강하면 이십 집이고 한 열, 그러니까 여기도 합쳐서 삼십 집은 강하게 나와요. 여기도 삼십 집 나오고, 그럼 육십 집인데 백 집은 지금 여러분들 실리로 보이는 육십 집이 보이십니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두터움이, 그러니까 인공지능은 이게 계산이 되죠. 그리고 이 두터움으로 인해서 충분히 그 집의 값어치가 나와서 백이 일곱 집 이긴 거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덤 빼고 그러면 거의 열다섯 집이 지금 유리하다고 그러는데, 인간의 눈으로는 이거 다 이게 공격 못하면 이건 실리로 이만큼 뺏겨갖고 망하는 거죠. 김주아 삼 단이 작전이 선실리 후 타개입니다. 이게. 이거 좀 어렵죠. 오유진 구단 입장에서는. 여러분 이런 바둑은 한 수 삐끗하면 그냥 나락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지금 이 두터움을 인공지능은 계산을 해서 이제 백이 유리하다고 나오지만, 이 두는 당사자들은 지금 그걸 실리가 확실한 사람이 지금 두기가 편하거든요. 살기만 하면 이기니까. 놓고 이제 이쪽부터는 이제 중앙전이라 뭐 제가 뭐 설명을 드릴 실력도 안 되고, 이제 요거 프로들이 한번 타개하는 건 한번 보시죠 뭐. 근데 여기 뚫린 게 조금 아파요. 여기 놓고 끊어지면 안 되니까 놓을 때 붙여서 갑자기 이, 이 상변에 이 두 점이 떨어지니까 실리가 그냥 이제는 여기가 거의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삼십 집이 생겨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삼십 집이 돼도 여덟 집, 아까랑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터움으로 인한 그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근데 지금 이 중앙은 너무 어렵습니다. 야, 요것도 조금 이제 그래프가 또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 중앙도 여기로 오면 이 이수가 너무 아프, 아프다는 거예요. 이 여기를 둠으로 해서 백이 다 연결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인공지능도 일단 갈러라 이거야. 그 다음에 이제 백이 뛰면 뭐 이런 식으로.
여길 두면은 이제 뭐 어, 어딜 두는지 한번 볼까요? 그러네요. 여기 이 자리네요. 이런 식으로 둬서 어지럽게 만들어라 이거죠. 인공은 뭐 백이 여덟 집 이긴다고 나오지만 사람의 시각으로 이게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두는 게 어차피 지금 불리하니까 좋다는데 김주아 삼 단은 여기를 놓고 백이 여기를 두텁게 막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흑이 이기, 이제 열 집 차이가 나네요. 더군다나 여기까지 또 받아주니까 후수로. 그러니까 귀 하나 붙이고 요것도 타이밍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요 흑 여덟 점을 이제 공격하기 위해서 끊기 위해서 여기를 두고 막으니까 쌍립을 해서 이제 끊으려고 두는데 김주아 삼 단이 또 이걸 연결을 해요. 실리. 이 집을 계속 챙기는 거. 지금 열 집을 지고 있는데 근데 본인들은 그걸 못 느낀다니까요. 흑이 김주아 삼 단은 여기를 둠으로써 집으로 내가 이겼다 이겁니다. 지금 백 집이 지금 응? 육십 집이 안 나온다 이거죠. 네, 여기 또 흑집 늘어나니까. 근데 인공지능이 볼 때는 이렇게 두면 흑이 진다 하고 지금 알려주는 거죠. 근데 이거 보세요. 이것도 여기를 딱 잡으면 여섯 집, 일곱 집 유리한 거로 나오는데 이렇게 여기 약점으로도 치받으니까 갑자기 다섯 집으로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바둑은 진짜 몰라요. 한 수 한 수. 그러니까 흑이 가르고 나오고 씌우고 붙이고. 야, 이건 뭐 너무 어려워서. 자, 이제 요걸 한, 여기를 끊어지는 약점을 지키려고 놓고 여기를 들여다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지금 열여섯 집 이기고 있대요. 백이. 어디를 놔야, 여기를 <laughs> 놓으면은 그냥 끊어지지 않게 지키면은 이 바둑은 그냥 열여섯 집, 열일곱 집 그냥 무난히 이제 골인 하는 거예요. 이제 오유진 구단이 겁을 냈던 게 이거 이수예요, 이수. 백이 이렇게 나와도 흑이 여기를 딱 찝으면 이, 이 끊어지는 수 때문에. 여기 놓으면 여기 끊어지니까 단수 치고 놀 때 잡아도 이게 흑이 다 살고. 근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게 왜 이러냐면요. 여러분들 보세요. 백이 여기를 놔요. 지금 백이 여기를 뻗으면요. 이게, 이게 넘는 수도 있고 이 수가 확 늘어나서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뻗고 그러면요. 이 도리어 흑이 죽어요. 그러니까 여기 놓을 때 놓으면 젖혀 있는 게 흑은 무조건 수를 줄이는 맥점이거든요. 그럼 여기 놔야 되는데 이제는 어디가 또 급소냐면 여기 찝고 여기 끊어버리면 또 이쪽, 이쪽으로 수상전인데요. 이거 한번 볼게요. 놓으면 놓을 때 흑이 이 바깥수 메꿔야 되잖아요. 그럼 백은 여기 놓고 흑은 여기 놓으면은 백은 여기 놓고 흑이 여기 단수 쳐서 놓-, 놓으려고 그러면 백은 여기 놓고 일로 단수 못 치게. 그러면 이제 흑이 일로 놓으려고 그러면 백은 여기 놓으면, 자 보세요. 일로도 단수를 못 쳐요. 일로도 단수를 못 쳐요. 양자충이 걸려갖고 이 흑이 좀 살아야 돼요. 이거, 이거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백이 또 선수로 뭐 이렇게 둬갖고 그 이렇게 충분히 둘 수 있는데, 백의 입장에서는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이거는 제가 인공지능 켜놓고 지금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해서 빅이 나서 선수 뽑아서 일로 와서 백이 유리하다 그러지만, 이때 오유진 구단이 사십 초 초읽기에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못 잇는 거예요. 이거를. 이 겁나서 여기를 못 잇는 거예요. 여기 이으면 이제 흑이 막 이거 하고 막 잡으러 오는 게 보이니까 겁이 나니까 오유진 구단이 여기서 여기를 듭니다. 그러니까 흑이 확 뚫어버리니까 뻗고 놓을 때 여기서 역전을, 처음으로 이 바둑에서 역전을 당합니다. 야, 그래도 그 캐리어가 있고 경력이 있다는 게 무서운 게, 여기서도 흑은 이렇게 두면은 흑이 좋다 그래요. 근데 이제 이, 이게 싫었던 거예요. 저, 저기 김주아 삼 단이 이게 싫었던 거예요. 아직 흑이 못 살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사람의 시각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를 딱 두니까 뭐 나쁜 수는 아니죠. 그렇게 망한 수는 아닌데, 백이 이제 여기 붙이고 이제 이제부터 이제 정확한 개, 오 대 오 개가바둑이 됐어요. 근데 흑이 조금이라도 좀 유리하다 이거죠. 왜? 근데 이제 요게 악수입니다. 요게, 요게. 왜 악수냐? 요 젖히는 수가 생겨갖고요. 나중에 이제 거기에 나옵니다. 젖히고 여기를 젖혀버리니까 요, 요 귀에서 사는 맛이 이렇게 두는 게 제일 정수인데, 그러면 놓고, 놓고 두면 되는데 백이 이렇게 안 두죠. 백이 이제 뭐, 뭐 귀에서 사는 수가 생겨버리니까 그걸 이, 이 수를 두고 싶지만 이걸 못 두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뻗어야 될 때 요거 뻗고 이제 나중에 요거는 이제 단수 치고 나오는 수가 있어요. 여길, 여기를 못 놔요. 이거 나가서 끊어지니까. 이건 망하죠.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이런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를 지키고 백이 여기 놓으니까 흑이 놓을 때 나갈 때 이제 겁이 나니까 흑도 이제 여기 요 한 점을 잡습니다. 여기서도 인공지능은 이걸 뚫고 나가서 이걸 백을 괴롭히라는 겁니다. 이거. 근데 이게 너 지금 이제 거의 오유진 구단은 초읽기인데 김주아 삼 단은 아직 초읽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간을 충분히 써서 괴롭히는 수를 더 써야 된다 그럽니다. 근데 일단 요 한 점 실리, 또 실리를 챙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요 단수 하나 선수 해놓고 요거 선수로 끌어먹고 여기 요수는 무슨 뜻이냐면 이제 여기 껴붙이는 수, 요, 요수로 요 세 점 잡으려고요. 뒷맛이 나쁘니까 여기 놓으니까 이렇게 치받아서 요 끊는 요 세 점 잡는 수까지 다 봅니다. 그러니까 고개 실어서 찝고 놓으니까 여기를 딱 놨어요. 야, 여러분 여기서 덜컥하고 이거 끊었다면 큰일 납니다. 야, 무서운 노림수가 있어요. 백이 여기를 딱 뻗어버리면요. 아니 이렇게 놓으면 죽잖아요. 근데 여러분 어떤 수가 있냐면요. 이거 단수 치고 놀 때 넘어가는 수가 있어요. 아니 놓으면 날 때 단수인데요. 이거 단수 치고 따먹을 때 단수 치고 따먹을 때 이게 다 죽어요. 중앙이. 야, 요게 미끼입니다. 이게 그 사십 초 초읽기에 이런 덫을 딱 놓, 놓는 수를 두더라고요. 근데 김주아 삼 단도 여기서 딱 이렇게 두니까 수는 안 당했지만 이 끝내기를 지금 계속 당하고 있어요. 그리고 백도 요게 선수거든요. 이렇게. 야, 근데 요걸 지금 안 해요. 이걸 꽉, 그러니까 이것도 실수예요, 지금. 이때 흑이 지금, 지금도 흑은 보세요. 요 백을 괴롭혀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들여다보면 여기 있기만 하면 이 바둑은 이제 보세요. 그래프. 그냥 요동이 칩니다. 흑이 열 집 이기는 거로 나와요. 이건 끊어져서. 이거 안, 안 놓을 수 없잖아요. 뭐 젖히고 그러면 보시면 알지만 구십 퍼센트 찍어요, 흑이. 그래서 김주아 삼 단이 이걸 왜 못 뒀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놨을 때 백이 여기 놔도 그래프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 여기 놓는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수만 뒀으면 그러니까 괴롭혀야 되는데 갑자기 여기를, 그러니까 여기가 우리 아마추어들은 양선수잖아요. 백이 젖혀 이어도 놔야 돼. 선수고. 엄청 좋은 자리긴 좋은 자리죠. 어? 백이 여기 둘 때 흑이 젖혀 있는 게 양선수 자리 엄청 좋은 자리죠. 그렇지만 인공지능은 여길 괴롭혀야 된다는 얘기였어요. 입구 백이 이제 여길 나 이쪽을 지켜버리니까 이제는 흑이 이길 찬스가 없어졌어요. 야, 양선수 역끝내기를 해서 기분이 좋죠. 우리 아마추어들은 솔직히 이런 거 모르고 이런 데만 놔도 팔십 점, 구십 점은 됩니다. 근데 프로들 입장에서는 지금 계산을 해서 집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 안 되고 여, 여기만 뒀으면 이 바둑은 몰라요. 오리무중인데 이걸 못 찾고 김주아 삼 단이 여기를 두면서 이게 마지막 패착입니다. 그래서 백이 일로 옴으로 해서 여기 뭐 천천히 두니까 뭐 도리어 지금 여기 나가서 이 약점을 노려야 되는데 그 약점을 지켜버렸으니까 이, 여기를 단수 칠 때 오유진 구단이 사십 조 초읽기인데요. 딱 있는 걸 보더니 아, 계산서가 나왔다 그러네요. 집이 부족하면 절대로 여기 안 있는데요. 뭐 이런 데 놓고 버티지. 어, 이렇게 놓고 놓으면 막 이렇게 둘 수도 없죠. 이렇게 두고 버틴다 그럽니다. 근데 이런 수를 안 두고 딱 있는 거 보더니 그 송규상 해설자가 아, 이거는 계산서가 나와서 이겼다는 계산이 다 나온 거라 그럽니다. 이 뒤로 쭉 해봤지만은 집 차이가 조금씩 조금씩 더 벌어져요. 그래서 덤이 안 나와요. 여섯 집 반. 그래서 중간에 이제 두다가 김주아 삼 단이 돌을 던졌습니다. 그래서 아까 해드린 대로 오유진 구단하고 김은지 오 단하고 팔월 이일 날 십구 시 예정으로 나오네요. 이때 이제 준결승전을 치러서 결승 올라가면은 이제 이쪽에서 최정이 거의 올라올 확률이 많겠죠. 팔월 구일, 십육일, 이십삼일 이제 삼 분기가 벌어집니다. 자, 다음 시간에 요거 사 강전 또 재밌는 대국이 있으면 또 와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